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국가산업단지로 주목을 받고 있는 당진시 토지입니다. 당진은 충청남도에 위치해 있는 지역으로 아산, 평택, 홍성과 근접해 있는 도시입니다. 평택항과 당진항이 가까이 있어 산업단지가 잘 형성되어 있는 도시라 토지 시세가 꾸준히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매물 정보와 호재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시세보다 저렴하게 당진 토지 투자를 시작하세요. 회사 보유 당진 토지는 이곳입니다. 물건지 기준 1km 내 송산 IC가 위치해 있어 이동 차량이 많고 도로 바로 옆 땅이라 추후 석문산단 인입철도 공사가 진행되면 개발 후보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 투자 가치가 확실한 땅입니다. 주변 시세는 200만원 후반에서 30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지만 시세보다 저렴하게 평당 140만원대로 가져왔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핵심은 저렴하게 시작해서 큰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당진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회사 보유 땅을 놓치지 마세요. 투자용으로 묵혀둬야 하는 땅이 아닌 평탄화가 되어 있는 토지라 주말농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땅으로 투자 가치와 활용 가치가 높은 땅이 확실하네요. 주변으로 국제산업단지와 산단철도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되는 당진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당진 토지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도 소개해드릴게요. 부동산 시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교통 호재가 당진에도 있는데요. 올해 10월 개통을 앞두고 있는 합덕역입니다. 합덕역에는 서울과 수도권, 충남을 잇는 서해선 복선전철이 지나는 노선으로 개통되면 당진에서 여의도는 40분대로 이용할 수 있어 도시간 이동이 원활해지고 역주변 역세권 개발까지 추진되어 시세 상승에 좋은 영향을 미친 호재입니다. 또 하나 좋은 호재는 석문국가산업단지 사업으로 LG화학이 약 3,100억 원을 투자한다고 밝혀 당진시 땅값 상승에 큰 영향을 준 사업입니다. 산업단지 개발이 추진되면서 당진 대산간 고속도로 건설 및 석문산단 인입철도 공사, 국도 38호선 연장 등 교통 인프라도 발전하고 있어 매물이 귀한 도시입니다. 지금까지 철도망, 교통 인프라, 산업단지 개발, 대기업 투자 유치 등 시세가 나날이 오르고 있는 당진시 토지 매물 정보와 호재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나와 있는 매물이 귀한 당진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토지 투자 전문가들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